달콤한 딸기잼을 찾고 계신가요? 복음자리 딸기잼은 자연의 풍부한 맛과 신선함이 가득 담긴 제품으로 일상의 달콤한 행복을 더해줍니다. 신선한 딸기를 정성스럽게 선별하여 만든 이 잼은 과일 본연의 풍미를 그대로 살려 풍부하고 진한 맛을 자랑합니다. 부드럽고 끈적한 식감이 입안 가득 퍼지며 토스트, 팬케이크, 요거트 등 다양한 음식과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설탕 함량이 적당하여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도 안심하고 즐기실 수 있으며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달콤함과 건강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복음자리 딸기잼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